오늘날 글로벌 AI 및 IT 산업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으며 이는 기술 혁신과 시장 경쟁 구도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최근 구글은 AI 분야에서의 혁신적인 발전을 발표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구글의 AI 기술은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활용되며 그 영향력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구글의 최신 AI 기술 업데이트 중 하나는 구글 티비의 제미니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키기 위한 다양한 도구를 제공하며 일부는 필수적이지 않지만 사용자 편의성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진보는 사용자들에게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동시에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구글 딥마인드와의 협력을 통해 휴머노이드 로봇의 제어를 위한 AI 모델을 발전시키고자 합니다. 이 파트너십은 복잡한 로봇 시스템의 효율적인 확장을 지원하기 위한 것으로 로봇 공학 분야에서의 큰 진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시장 경쟁 구도 또한 변화하고 있습니다. 구글과 같은 대기업들은 AI 기술을 통해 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하고 있으며 이는 다른 기업들에게도 큰 도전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쟁 구도는 기술 발전을 가속화하는 동시에 소비자들에게 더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하게 됩니다. 규제 이슈와 관련하여 AI 기술의 발전은 정부 및 기관의 정책 변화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의 윤리적 사용과 데이터 보호 문제는 여전히 중요한 논의 주제이며 각국 정부는 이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업들이 기술 개발 과정에서 고려해야 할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 발전은 산업 및 시장에 광범위한 파급 효과를 미치고 있습니다. AI 기술은 생산성 향상과 비용 절감에 기여하며 이는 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AI 기반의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은 시장의 변화를 촉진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AI 기술의 발전이 앞으로도 지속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특히 머신러닝과 딥러닝 기술의 발전은 더욱 정교한 AI 시스템의 개발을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이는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의 혁신을 촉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향후 기술 발전과 관련하여 AI 및 IT 산업은 지속적인 성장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자율주행차, 스마트 시티, 헬스케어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AI 기술 적용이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산업 전반에 걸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구글을 비롯한 글로벌 기업들의 AI 기술 혁신은 산업 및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 발전은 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동시에 소비자들에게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AI 및 IT 산업의 발전은 계속될 것이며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오늘날 글로벌 AI 및 IT 산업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CES 이천이십육에서 AMD, 엔비디아, 그리고 인텔과 같은 주요 기업들이 최신 기술 혁신을 발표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엠디는 CES 이천이십육의 시작을 알리는 기조연설에서 AI 혁명을 이끌어갈 하드웨어의 발전을 강조했습니다. 에이엠디의 CEO 리사 수 박사는 새로운 라이젠 칩과 AI 솔루션에 대한 업데이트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 발표는 에이엠디가 클라우드부터 enterprise, edge 및 device에 이르는 AI 솔루션을 어떻게 발전시킬 것인지에 대한 청사진을 제시할 것입니다. 에이엠디는 특히 라이젠 칠 구팔오공 엑스 쓰리디와 같은 새로운 라이젠 칩을 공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칩은 이전 모델보다 뛰어난 단일 thread 성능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에이엠디는 젠 파이브 아키텍처로 구축된 라이젠 구천 지 시리즈도 선보일 수 있습니다. AI 분야에서는 FSR 레드스톤 기술에 대한 추가 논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기술은 엔비디아의 디엘에스에스 포와 경쟁할 수 있는 upscaling 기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CES 이천이십육에서 자율주행차를 위한 새로운 AI 기술인 알파마요를 공개했습니다. 알파마요는 인간과 유사한 추론 능력을 가진 비전 언어 액션 VLA 모델을 도입하여 자율주행 시스템의 한계를 극복하고자 합니다. 이는 자율주행차의 챗지피티 순간으로 불리며 물리적 에이아이가 현실 세계에서 이해하고 추론하며 행동할 수 있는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이러한 기술 혁신은 시장 경쟁 구도에도 큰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오픈에이아이는 에이엠디에 수십억 달러 규모의 하드웨어 주문을 약속했으며 엔비디아는 오픈에이아이에 수십억 달러를 투자하고 인텔에도 상당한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호 연결은 AI 및 IT 산업의 경쟁 구도를 더욱 복잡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한편 규제 이슈와 정부 정책의 변화도 주목해야 합니다. AI 기술의 발전은 개인정보 보호 및 윤리적 문제에 대한 새로운 규제 필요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각국 정부와 기관은 AI 기술의 안전한 사용을 보장하기 위한 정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산업 및 시장에 다양한 파급 효과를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AI 기술의 발전은 생산성 향상과 비용 절감으로 이어질 수 있지만 동시에 노동시장의 변화와 같은 사회적 도전 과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와 연구기관들은 이러한 기술 발전이 장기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IT 기술의 융합은 새로운 산업과 시장 기회를 창출할 것이며 이는 경제 성장의 중요한 동력이 될 것입니다. 향후 기술 발전 및 산업 전망에 대해서는 에이아이와 IT 기술의 융합이 더욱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율주행차, 스마트시티, 헬스케어 등 다양한 분야에서 AI 기술이 핵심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러한 기술 발전은 우리의 일상생활을 더욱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만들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씨이에스 이천이십육에서 발표된 AI 및 IT 기술 혁신은 산업 전반에 걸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기업들은 이러한 변화를 기회로 삼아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 기술 발전을 통해 경쟁력을 강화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날 글로벌 AI 및 IT 산업은 급속한 변화와 혁신의 시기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기술의 발전은 우리의 생활 방식과 비즈니스 운영 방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있으며 이러한 변화는 여러 분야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 기술 산업의 가장 큰 행사에서 새로운 로봇 모델인 아틀라스가 공개되었습니다. 이 로봇은 무대에서 유연하게 걷고 관객에게 손을 흔드는 등 인간과 유사한 동작을 선보이며 자동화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로봇의 발전은 제조업과 서비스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자동화 가능성을 한층 더 높이고 있습니다. 한편 마이크로소프트의 CEO 사티아 나델라는 인공지능에 대한 글로벌 담론을 재구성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는 개인 블로그를 통해 AI 생성 콘텐츠를 단순한 찌꺼기로 간주하는 현재의 인식을 비판하며 에이아이의 변혁적 힘을 수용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에이아이가 단순한 도구를 넘어 사회 전반에 걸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강조한 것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또한 엣지 웹 브라우저의 시각적 대대적 개편을 발표했습니다. 이 업데이트는 코파일럿에서 영감을 받은 새로운 인터페이스를 통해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키고자 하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변화는 사용자 인터페이스 디자인의 미래 방향성을 제시하며 브라우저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하려는 전략의 일환으로 해석됩니다. 서비스나우는 마이크로소프트 출신의 호세인 노우바를 사장 겸 최고 법률 책임자로 임명하며 AI 기반 성장 전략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에이아이를 중심으로 한 비즈니스 확장과 법률적 안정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움직임으로 기업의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에이아이와 IT 산업의 경쟁 구도는 더욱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기술 기업들은 혁신을 통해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려는 노력을 지속하고 있으며, 이는 소비자에게 더 나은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경쟁은 또한 규제 이슈를 야기하고 있습니다. 정부와 기관들은 AI 기술의 윤리적 사용과 데이터 보호를 강화하기 위한 정책을 마련하고 있으며, 이는 산업 전반에 걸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문가들은 에이아이와 IT 기술의 발전이 경제와 사회에 미치는 파급 효과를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는 의료, 교육, 금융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주도하며 새로운 기회를 창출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연구기관들은 AI 기술의 발전이 지속될 것이며, 이는 산업 전반에 걸쳐 생산성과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킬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향후 기술 발전은 더욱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에이아이와 IT 기술은 기존 산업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하며, 이는 경제 전반에 걸쳐 혁신을 촉진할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기업들은 기술 혁신을 통해 경쟁력을 유지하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루기 위한 전략을 모색해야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에이아이와 IT 산업은 현재와 미래의 경제와 사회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기술의 발전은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는 동시에 규제와 윤리적 이슈를 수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도전과 기회를 균형 있게 관리하는 것이 앞으로의 성공을 좌우할 것입니다.